합천군은 지난 십구일 국민체육관에서 어린이 감염병 예방을 위한 손 씻기 아동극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문학과 자연과학의 융합이라는 주제로 김복근 시인의 특강과 함께 제이 회 합천문화콘서트가 열렸습니다. 볼보 건설기계 코리아가 지난 십삼일 굴삭기 종합 시험개발센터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합천군은 지난 십이일부터 다음 달 십삼일까지 건강기대 수명 연장을 위한 어르신 건강관리 교육을 시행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합천 군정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합천군은 지난 십구일 국민체육관에서 어린이 감염병 예방을 위한 손 씻기 아동극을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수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온도가 상승하면서 수인성과 식품 매개환 감염병의 발생이 우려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합천군 보건소에서는 면역력이 약하고 단체 생활을 하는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이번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올바른 손 씻기 방법을 통해 수인성 감염병과 식중독, 눈병 등 칠십 퍼센트 이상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손 씻기를 생활화, 습관화하자는 행동 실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날 공연은 관내 어린이집과 유치원생 육백여 명이 자리한 가운데 열렸으며 병균이 득실득실 손아 조심해라는 제목으로 펼쳐졌습니다. 더불어 예방접종 캠페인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세균에 대해서도 이제 친구들이 잘 알았기 때문에 실외 활동을 하고 나서도 이제 손을 꼭 씻어야 하는구나 이런 걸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어린이들은 각종 감염병에 노출돼 있는 만큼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아동극 공연은 손 씻기를 생활화하는 데 큰 원동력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이 같은 공연을 활성화해 합천군 어린이들의 전염병 예방과 건강에 기여하길 기대합니다. 합천군정뉴스 김수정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문학과 자연과학의 융합이란 주제로 김복근 시인의 특강과 함께 제이 회 합천문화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이주홍 어린이 문학관에서 열린 이날 행사에는 합천문협회원, 합천군민, 합천고등학생 등 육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또한 시인, 소설가, 음악가와 함께 시음악 문학특강이 어우러진 문학 콘서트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식순에 따라 진행됐으며 부군수 축사와 한국문인협회 합천지부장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제가 근데 이제 우리 예총에서 주관하는 행사인데 작년에 제일 회 문화 콘서트를 열기 시작해가지고 이것은 이제 합천 국민들의 넉넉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문협에서 개최하게 된 거예요.
클래식 기타 공연 후 이어진 김복근 시인의 문학 특강은 일 부, 이 부로 나눠 진행됐으며 이 부에서는 오카리나 연주와 합천예총 지회장의 시낭송도 이어져 문학과 예술의 향연을 펼쳤습니다.
이 젊은 세대는 가상과 현실의 중첩에 대해서 그 관념 없이 이렇게 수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것을 깨우쳐 주면서 우리 학생들이 가상세계와 현실 세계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좀 길러야 된다. 그 분별력을 기르는 첩경은 문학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메시지로 전하고 싶었습니다.
특강이 끝나고 색소폰 연주를 끝으로 사람들의 호응 속에 문학 특강은 마무리됐습니다. 볼보 건설기계 코리아가 지난 십삼 일 굴삭기 종합시험개발센터 준공식을 가진 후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시험개발센터는 작년 사월 첫 삽을 뜬 후 일 년 만에 완공한 것입니다. 이로써 합천시험개발센터는 명실공히 굴삭기 연구개발의 핵심 기지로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센터는 대형 테스트 빌딩, 성능시험장과 전천후 시험장 등 열 개의 핵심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고객평가센터도 마련해뒀습니다. 건립을 위해 지금까지 약 백사십억 정도가 투입됐으며 앞으로 이천십육 년까지는 총 백팔십억 원 정도가 더 투자될 전망입니다. 합천군은 지난 십이 일부터 다음 달 십삼 일까지 건강기대 수명 연장을 위한 어르신 건강관리 교육을 시행합니다. 이번 교육은 한글교실, 원폭 피해자 복지회관 등 이백육십여 명의 어르신을 대상으로 운영합니다. 이날은 흡연 예방 금연 교육과 중풍 예방을 위한 건강 식이요령, 웃음 치료를 통한 건강박수 등 건강한 생활을 위한 유익한 내용이었습니다. 또한 응급상황 발생 시 대처하는 방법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으며 합병증 무료 검사는 질병의 조기 발견에 도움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지난 십육 일 종합사회복지관 오 층 다목적 홀에서 상반기 성인문해교육사 상급 양성과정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과정은 지난달 이십사 일부터 이달 십육 일까지 합천군과 한국문해교육협회 공동주관으로 사 주간 팔 회에 걸쳐 운영됐습니다. 이번 교육과정은 실제 사례 위주의 강의를 함으로써 보다 현장감 있고 알차게 채워졌으며 참석한 수강생들은 더욱 확대되기를 희망했습니다. 이번 교육 수료생 중 우수자는 오는 유월부터 시범 운영하게 되는 읍면 단위 문해교실에 적극 파견될 예정이며 내년부터는 전 읍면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티비쇼 진품명품 출장감정 합천군편 녹화가 지난 이십 일 합천스포츠센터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백여 명의 군민이 참석했던 이번 출장감정에서는 군민들이 소장하고 있는 그림, 글씨, 도자기, 민속품 등 고미술품 칠십여 점이 출품됐습니다. 출품목들은 네 명의 전문 감정위원으로부터 감정을 받았습니다. 이날 녹화에는 많은 주민들이 참석해 앞으로 전통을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분위기가 조성될 전망입니다. 한편 이번 촬영 내용은 오는 유월 이십구일 방영될 예정입니다. 합천군은 농촌 육 차 산업화 오사 프로젝트 멘토풀 멘토 지정과 사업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이번 사업 설명회는 멘토 오사 프로젝트 사업 대상자 등 팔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은 멘토와 대상 마을별 멘토 지정, 멘토풀 운영 방법 설명, 사업 대상 마을 보조금 집행 방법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멘토는 앞으로 멘토링뿐만 아니라 현장 방문을 통해 애로사항을 듣고 농업 지도를 실시해 안정적인 소득 증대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이번 사업 설명회는 강소농 육성의 희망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합천군 유트 청소년 자원봉사단이 지난 십칠일 페이스 스티커 붙이기와 요술풍선 나누기 자원봉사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봉사는 용주면 소재 영상 테마파크에서 진행됐으며 합천 방문 관광객들에게 여행의 즐거움을 더하기 위해 시작했습니다. 유트 청소년 봉사단 서른다섯 명은 다섯 명의 풍선아트 봉사단원에게 풍선 제작 기법을 배운 후 다양한 형태의 요술풍선과 판박이 스티커를 붙여줬습니다. 함께 펼쳐진 학생들의 기타 연주도 영상 테마파크를 찾은 많은 외래 관광객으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다음은 알림마당입니다. 합천군은 이달부터 복합민원 사전 상담 예약제를 추진합니다. 두 개 이상 부서의 인허가를 취득하는 복합민원을 대상으로 하며 종합민원실 민원 접수 창구에서 접수받습니다. 전용 전화는 구백삼십구 개 삼천백구십이 번에서 삼 번까지며 접수 후 상담일을 지정받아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합천문화원이 합천군 통합 백 주년을 기념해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지난 이십육일부터 오는 유월 이십오일까지 한 달간 합천군청 일 층 현관 및 이 층 복도에서 열립니다. 서예 문인화, 동양화, 탁본 등을 전시하는 이번 전시회에 국민들의 많은 관심과 관람 바랍니다.
합천군은 오는 칠월 십육일까지 제십구 회 황강 수중 마라톤 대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오는 칠월 이십칠일 황강 레포츠공원에서 열리는 이번 대회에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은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참가 종목은 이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남녀 청장년부로 나눠져 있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구백삼십사 국에 이천삼백칠십팔 번 또는 구백삼십구 개 삼천칠백오십오 번으로 문의 바랍니다. 육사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역을 위한 일꾼을 뽑는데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합천 군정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